제자들과 현장 답사를 함께하는 열정 있는 교수님인 줄 알았습니다.
질문을 해도 잘 받아주시고 학교 안에서 수업뿐만 아니라 박물관도 데리고 다니시고 이런.
하지만 답사 뒤풀이에서 다른 사람으로 돌변했습니다.
손깍지를 끼고 이렇게 주물럭 된다고 해야 되나? 손이 내려가면 허벅지를 터치한다거나 만진다거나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돼서.
수치스러웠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.
저희 과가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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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수해요. 엄청 소수과고 전공 중에 2개, 3개는 그 교수님이 맡는 수업이었고 저희는 졸업하려면 그걸 무조건 들어야 되는 상황이고.
입에 담기 어려운 말도 스스럼 없었습니다.
동계답사 때 목소리가 섹스 어필적이다라고 들었던 언니가 있는데 한 명씩 돌아가면서 노래를 시켰는데 그때 그 언니가 부르고 나서 그런 말들을 했던.
참다 못한 학생들은 교내 인권센터에 신고했습니다. 인권센터는 지난 6월 해당 교수가 성희롱과 부적절한 신체 접촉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2학기 수업 배제를 권고했습니다. 그런데 이 교수는 반성은 하지만 강의는 계속하겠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
아, 수업은 왜 빼냐? 왜 반성하고 안 그러고 살고 답사 안 갈 거고 애들이랑 술 안 먹을 건데 왜 수업을 빼냐? 그 학생 말고 다른 학생은 내 수업을 들을 권리가 있지.
취재진은 교수의 입장을 듣기 위해 사무실을 찾아가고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. 동국대는 다음 달 초 열리는 이사회에서 징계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 JTBC 김영민입니다.